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적토마입니다. 왕자 동생 공주에 이렇게 뭔가 신기한 거, 여기 사진, 야, 붉은색, 아, 우리나라 토종 동양 산딸이 있습니다. 아, 그냥 산딸을 할게요. 동양 산딸인지 산딸인지 몰라도, 야, 근데 이게 왜성이에요. 꽃이 완전히 반도 안 돼. 희한하네. 좀 처음 봤어요. 나가 있습니다. 천, 천이백오 번 제가 어, 최종 화면에 걸어 놓을게요. 자, 요거. 자, 물품번호 천이백육 번입니다. 아, 물품번호 했나? 물품, 아, 물품번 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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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접수는 걸어 놓을게요. 아, 이거 산딸이 산딸. 산딸인데, 아, 근데 이건 흰색. 우리나라 토종. 근데 얘도, 자, 꽃 봐봐. 아, 저기 사진 보이세요? 오른쪽 게 우리가 아는 그냥 산딸이에요. 왼쪽 게 얘거든. 왜성이에요, 왜성. 그죠? 아, 희한하네. 화형이 엄청 작아요. 이게 이제 산에, 산에 있던 거 토종을 가-, 갖다 옮겨, 옮겨 놓고 멋지게 만들어 놓으신 건데, 희한하게 산에 있을 때부터 작대요. 근데 작아요. 이파리도 작고 꽃도 작고 희한하네. 저, 같이 왔다는데 저 빨간 거, 저 빨간 건지 몰랐는데 빨간 게 왔어. 자, 에이치에이치. 아, 이거 희한하네. 에이치에이치. 여기가 H가 얼마냐면 오 미터 나옵니다. 오 미터. 어, 근경 사진 다 나왔습니다. 아이고, 나무 좋죠. 얼룩얼룩 지고, 그죠? 어, 삼십이 점 나와요. 작지 않아요. 더, 더 걷어내면 더 나와요. 발이 썩고 저기. 근데 그냥 위에만 쟀습니다. W, 아, 우라크입니다. 오 미터 나옵니다. 딱 정원수형. 네? 제가, 자, 제가 진짜 조경, 조경 인생 삼십, 삼십 몇 년 만에 이거 처음 봐. 이 왜성이요, 왜성. 네? 야, 제가 구십팔 년부터 조경을 했으니까, 그죠? 삼십 몇 년 됐죠. 제가 구일학번이니까. 아이고, 매, 희한하네. 꽃 비교해보세요. 오른쪽 게 우리가 아는 일반, 일반적인 산딸이거든. 그 얘, 얘, 얘 꽃이 이거 정말 작죠. 왜성이에요. 화형은 똑같은데, 아니, 화형도 약간 또 틀린 것 같지. 약간 가름하지. 작아서 그런지 몰라도 희한하네. 아, 그건 그렇고 목대가 안정감이 있어요. 보이세요? 쪽팔린 게 아니고, 이, 이, 아, 이게 영상에서 안 보여. 아, 이재용, 이재용 그 저기, 저기, 저기 총재님 진짜, 아, 진짜 총재님인지 총수님인지 좀, 좀 울트라. 아, 이게 울퉁불퉁 했는데 안 보여. 보이실려나? 이 목대가 민자가 아니거든. 울퉁불퉁해. 보여야 될까? 살짝 보일려나? 뭔가 울퉁불퉁하죠? 어, 뭔가 울퉁불퉁해. 내용은 있고, 제가 저, 어, 천이백오 번 할 때 설명드렸지만 이 우리나라 전통 향토 수종입니다. 우리나라 향토 수종에 이게, 이게 목질부가 이렇게 벗겨지는 어, 나무가 있죠. 노각나무, 배롱나무, 모과나무, 그죠? 다른 거 있는지 아직 언뜻 생각이 안 나지만 그렇게 벗겨집니다. 그 중에 산딸도 이렇게 벗겨집니다. 에, 우리나라 토종 산야에 있는 건데 희한하게, 아, 아주 매력 포인트입니다. 안정감이 있어요. 발이 요거 발 걷어내면 약간 더 뭔가 좀 내용이 있을, 있을 것 같은데 안 걷어냈습니다. 일단 꽃이 요만해.
꽃이 정말 작아요. 정말 외성이에요. 희한하네. 못 먹고 커서 그런가? <laughs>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 천이백 저기 있는 거 저거 저거 저, 저기 있는 거 천이백오 번은 왜 저 외성인데 또 빨간색이야. 희한해 또. 저렇게 짚어요? 아니에요. 접, 접때린 거 아니고 우리나라 전통 음, 수종입니다. 동양산딸입니다. 동양산딸. 그런 말이 있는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우리, 우리나라 토종 토종. 자, 뭐 이게 한 바퀴 둘러보아도 뭐 드론 굳이 안 날려도 되겠죠 뭐. 이거 아이고, 이거 딱 정원수형 딱 올라가서 일 미터 이십 정도에 딱 분재가 되면서 전통적인 우리의 전형적인 어, 정원 수형으로 딱 삼개해서 어, 있습니다. 아이고, 음, 너무 좋죠. 아, 녹음수로서 그죠? 사랑받고 공원에, 공원에 보면은 어, 많이 심어놨어요. 공해, 내 공해, 공해성에 강해갖고 많이 심어놓고, 그리고 여름에 빨갛게 어, 진짜 산딸 딸기 같은 게 딱 올라와서 그 달려 있어요. 빨갛게. 여름에 그 먹어도 돼요. 근데 맛은 없지만은 어, 저는 먹어봤는데 그냥 뭐 먹을만 하더라고요. 그냥 공원에 있는 거 먹어도 됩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자, 이 영상은 아, 여기 왕자동산 공주 했나? 어, 여기 왕자동산 공주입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